제 3장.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네 손 아래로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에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여, 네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니라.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제4장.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제10장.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오늘 제 마음에 와닿는 한 구절은 고린도후서 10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린 모든 사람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없습니다. 잠깐 잠깐씩 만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인상이 중요합니다. 외적인 것만 볼 수 있어서 외적으로 좋은 인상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외적인 것, 또 외모를 너무 중요시하면 큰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바울은 외적으로 볼 때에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누가 봐도 잘생긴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외모만 보고 그의 사도성과 또 말씀 전하는 능력을 무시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겉모습만 보고 서로 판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 외모나 첫인상만 봐서 누군가를 판단하는 것이 잘못됐지만 그 사람과 깊은 대화 나눠보지도 않고 판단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그 사람을 웬만큼 안다고 생각하여도 판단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남을 판단하는 자체가 교만입니다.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남을 판단하고 미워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은 은혜를 헛되게 하는 일입니다. 내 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사야 3장 말씀을 보시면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몸에 온갖 장식을 하여서 잘난 체를 하였습니다. 얼마나 많은 장식이면 18절에서 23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도 외적으로 신경은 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세상에게 보여주는 사람들로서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컬처와 스타일을 어느 정도 맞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 내 자존감이 높아지기를 원하고 남들이 부러워하기를 원하는 것은 그 마음이 있다면 피해야 합니다. 이것 또한 교만입니다. 우리가 외적인 것으로 자존감을 높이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우리가 예수님에게 속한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계속 더 좋은 세상 것을 취하고 또 얼굴을 뜯어 고치고 매일 거울을 보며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운동 필요합니다. 또 필요시 다이어트와 식단 조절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내 정체성과 관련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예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닉 부야치치라는 연설가가 있습니다. 이분은 태어날 때부터 팔다리가 없었습니다. 그냥 몸통으로만 평생을 살았습니다. 정체성에 얼마나 큰 혼돈이 있었을까요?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께서 닉을 향한 아름다운 삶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난 후에 닉은 해방되었습니다. 외적으로 큰 아픔과 아쉬움과 불편함이 있어도 마음의 평안함이 있었습니다. 팔다리를 다 소유해도 돈 있고 명예 있어도 정체성에 혼돈이 있는 사람들을 오히려 닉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위로하였습니다. 닉은 아름다운 아내와 또 4명의 아름다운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외적인 것을 중요시하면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가치관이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흐를 수 있습니다. 이틀 전에 텍사스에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19명의 초등학생들과 2명의 교사가 총 맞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총을 쏜 청년에 대해 읽어보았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언어 장애가 있었는데 아이들로부터 너무 많은 놀림을 당했습니다. 따돌림 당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가기 싫어했고 자존감이 바닥을 찍었습니다. 엄마는 마약 중독에 빠졌고 아빠는 제가 읽었던 글에 존재하지 않았으므로 그 아이와 함께하지 않았던 것으로 봅니다. 18살에 그 끔찍한 총들을 구입하고 초등학생들을 쏴 죽인 정도면 정체성, 부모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다르게 생긴 아이, 다르다고 느끼는 아이를 놀리고 따돌립니다. 그러나 단 한 아이라도 그만하자, 이건 아니잖아. 그리고 이 청년의 친구가 되어 주었다면, 그 부모에게 사랑을 받았다면 이런 상황이 바뀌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감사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 것으로 또 외적인 것으로 내 정체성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하늘 백성, 해방된 백성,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입니다. 이 정체성을 항상 기억하며 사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외적인 것으로 정체성을 찾으려고 하고 또 남을 판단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바른 정체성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환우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도 텍사스의 총기 사건으로 인해 슬픔에 잠긴 가족들과 그 커뮤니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이 속히 중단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